심근경색은 심장으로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막혀 발생하는 심각한 병. 이 병은 조기 발견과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. 심근경색이 오기 전에 나타나는 세 가지 징조. 1. 가슴 통증. 가장 흔한 증상 중 하나, 가슴 중앙이나 왼쪽에서 느껴지는 압박감이나 통증. 이 통증은 마치 무거운 물체가 가슴을 누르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통증이 5분 이상 지속되거나 운동이나 스트레스와 연관되어 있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. 2. 호흡 곤란. 두 번째 징후는 호흡 곤란. 일상적인 활동 중에도 숨이 차거나 힘들게 느껴질 수 있음. 특히 평소에 운동을 거의 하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숨이 가쁘다고 느낄 경우 더욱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. 호흡 곤란은 심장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타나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. 3. 비정상적인 피로감. 마지막으로 원인 없이 느껴지는 극심한 피로감, 평소보다 쉽게 피로를 느끼거나 일상적인 활동이 힘들게 느껴진다면 이는 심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러한 피로감이 며칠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해야 합니다. 심근경색은 조기 발견이 매우 중요합니다. 앞서 언급한 징후들을 잘 기억해두고 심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. 모쪼록 이 증상들을 잘 기억하셔서 미리 잘 예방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